자 우선 요녀석은 시작하자마자 활로 암살을 하세요. 요녀석 있으면 도움이 안 돼요. 네, 요녀석은 이 위로 올라가서 하고 공중 암살로 처리를 합니다. 자 그다음에 상황을 다시 한번 보고, 이번엔 누구를 노려야되지? 주위에 적이 없네 어려운 녀석가될것 <목소리> <목소리> 아저 녀석들 두명다 오크네요. 자 이럴 땐 옆으로 물러난 다음에 한 놈을 활로 죽입니다. 그다음에 다가가서 이 녀석은 그냥 암살. 자, 이제 여기 잠깐, 숨어서 상황을지켜 보고. 3들이요 그 녀석까지는 그냥 암살을처리할게요아 이제 공중 3 3로두 명을 처리해야 되는데. t o u t a n 중아무도 없고 위로 올라가면 n o r m 자 이거는 역시 화를 써야 되겠습니다. <놀람> 요, 거 지금 이 상태에서 올라가서, 바로 공중사료를 처리하면, 오케이. 좋았어. 이제 마지막 한 놈. 마지막 놈은, 여기서, 저, 쪽으로못 가네요. 이 위로 올라가서, 요 옆쪽으로 꺾어서 가면, 가는 구나, 아 유인 을 합시다. 유 인도, 안되는 구나. 어 이쪽 으로 가면 요 녀석들 있 죠？지금 요 녀석들, 아이 요 녀석들 왜또 안에 있 어. 이쪽에서 암살하면 끝! 좋았어.